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기막힌 상상력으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만약 삼국시대의 영웅들이 현대과학을 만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예를 들어 제갈량이나 사마의 같은 천재들이 배터리를 만든다면 말도 안 된다고요? 오늘 바로 그 상상이 현실이 됩니다. 이름하여 삼국지 배터리 대전. 과연 누가 최고의 배터리를 만들어낼지 지금부터 함께 지켜보시죠. 먼저 선수들을 소개해야겠죠. 첫 번째 주자, 촉나라의 천재 전략가 제갈량입니다. 그는 아마 이렇게 말할 겁니다. 전기를 일으키는 데 필요한 것은 하늘의 뜻이 아니라 바로 음과 양의 조화입니다. 제갈량은 구리, 아연 대신에 흔히 구할 수 있는 목수와 무수를 전극으로 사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전해액으로는 식초를 쓰지 않을까요? 칠종칠금으로 맹획을 사로잡았던 그 끈기와 지혜라면 식초의 농도를 조절하고 숯가루를 섞어 전도율을 높이는 기막힌 방법을 찾아낼 겁니다. 그의 배터리는 단순한 전지가 아니라 자연의 원리를 꿰뚫는 하나의 예술 작품이 될 것 같네요. 다음은 위나라의 냉철한 지략가 사마의입니다. 그는 아마 조용히 웃으며 이렇게 생각하겠죠. 제갈량은 하늘의 이치를 떠들지만 진정한 힘은 현실적인 기술에서 나온다. 사마의는 아마 더 실용적인 접근을 할 겁니다. 그는 전쟁터에서 노획한 수많은 무기들을 떠올리겠죠. 다양한 금속들을 분류하고 테스트하며 가장 효율적인 조합을 찾아낼 겁니다. 아마 수많은 병사들을 동원해서 대규모 실험을 진행하지 않았을까요? 모든 병사는 각자 다른 금속판과 과일을 이용해 전기를 만들어 보고 가장 밝은 빛을 내는 조합을 보고하라. 이런 식으로요. 그의 배터리는 화려하지 않지만 가장 안정적이고 오래가는 성능을 자랑할 것 같습니다. 마치 그의 전략처럼 끈질기고 확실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거죠. 자, 이제 오나라의 젊은 군주 손권도 빠질 수 없죠. 손권은 관동의 풍부한 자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겁니다. 그는 해안가에 널린 소금물에 주목할 거예요. 이 넓은 바다의 힘을 이용하지 못한다면 어찌 패왕이라 할 수 있겠는가? 손권은 거대한 소금물 배터리를 구상할지도 모릅니다. 수많은 항아리에 소금물을 채우고 구리와 철을 번갈아 꽂아서 직렬로 연결하는 거죠. 마치 적벽대전에서 수많은 배를 쇠사슬로 연결했던 것처럼요. 오나라의 강력한 수군처럼 그의 배터리는 엄청난 전압과 파워를 자랑할 겁니다. 규모와 힘으로 상대를 압도하는 그야말로 대륙의 기상이 느껴지는 배터리가 탄생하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힘의 상징, 여포는 어떨까요? 여포는 아마 복잡한 건 딱 질색일 겁니다. 전기? 그런 건 그냥 힘으로 만들면 되는 거 아니냐? 그는 아마 발전기를 만들려고 할지도 몰라요. 적토마에 거대한 바퀴를 연결하고 미친 듯이 달리게 해서 전기를 일으키는 거죠. 나의 적토마가 한 번 달리면 성 전체를 밝힐 수 있을 것이다. 얼마나 무식하고 단순한 발상인가요? 하지만 또 가장 직관적이고 강력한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섬세함은 부족하지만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폭발적인 에너지를 순간적으로 만들어내는 여포다운 배터리, 아니 발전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제 각자 만든 배터리로 성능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첫 번째 테스트는 등불 밝히기입니다. 제갈량의 배터리는 은은하지만 꾸준한 빛을 냅니다. 마치 그의 지혜처럼 어둠 속에서 길을 밝혀주는 등대 같네요. 사마의의 배터리는 처음에 약한 듯 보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안정적으로 빛을 유지합니다. 그의 인내심처럼 끈질긴 생명력을 보여주네요. 손권의 배터리는 연결하자마자 펑 하고 터질 듯이 엄청나게 밝은 빛을 뿜어냅니다. 그 기세가 정말 대단하네요. 마지막으로 여포의 발전기는 적토마가 달리는 동안에는 주변이 대낮처럼 밝아지지만 말이 멈추자마자 바로 암흑으로 변해버립니다. 역시 여포답죠? 두 번째 테스트는 조금 더 실용적인 과제입니다. 바로 작은 수레를 움직이는 거죠. 제갈량은 배터리의 전압을 정확히 계산해서 수레에 연결합니다. 수레는 느리지만 정확하게 목표 지점까지 움직입니다. 역시 계산의 달인답네요. 사마의는 여러 개의 배터리를 병렬로 연결해서 안정적인 동력을 공급합니다. 수레는 조금 느리지만 언덕길도 거뜬히 올라가는 뚝심을 보여줍니다. 손권은 모든 배터리를 직렬로 연결해서 강력한 힘으로 수레를 출발시킵니다. 수레는 총알처럼 튀어나가지만 얼마 못 가서 배터리가 방전되어 멈춰버립니다. 힘 조절에는 실패했네요. 여포는 이번에도 적토마를 이용합니다. 적토마가 끄는 수레는 그 어떤 전기 수레보다 빠르고 강력합니다. 하지만 이건 반칙 아닐까요? 마지막 대결입니다. 각자의 배터리를 이용해 무기를 만드는 겁니다. 제갈량은 아마 작은 전기 충격기를 만들어서 상대방을 마비시키는 무기를 개발할 것 같습니다. 살상보다는 제압을 우선하는 그의 성격이 드러나죠. 사마의는 배터리를 이용해 뜨거운 열선을 만들어서 적의 목책이나 무기를 태워버리는 화공 무기를 선보일 겁니다.
치밀하고 효과적인 방법이네요. 손권은 강력한 전압을 이용해 거대한 전자석을 만들어서 적의 철제 무기를 빼앗아 오는 기발한 생각을 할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여포는 그냥 방천화극에 전기를 연결해서 번쩍이는 번개창을 만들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의 새로운 필살기, 뇌신격이다. 보기에는 정말 멋있지만 비 오는 날에는 자기가 감전될 위험이 더 크지 않을까요? 자, 여러분이 심사위원이라면 누구에게 최고의 점수를 주시겠습니까? 자연의 이치를 활용한 제갈량의 지혜, 실용성과 효율성을 중시한 사마의의 현실 감각, 압도적인 규모와 힘을 보여준 손권의 기상, 그리고 무식하지만 강력한 한방을 보여준 여포의 돌파력까지 각자의 개성이 뚜렷하게 드러나는 배터리 대전이었습니다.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즐거운 상상일 뿐이지만 삼국지 영웅들의 성격과 전략을 이렇게 현대과학에 대입해보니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삼국지 최고의 발명왕은 누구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영웅을 알려주세요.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는 더 기발하고 재미있는 상상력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